절대값 함수를 빨리 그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절대값 함수가 나오면 그 절대값이 있지 않았을 때의 상태를 생각하면서 그림을 먼저 그려줍니다. 다음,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양수가 되는 범위를 구해주고 x는 마이너스 1일 때 라고 선을 하나 그어줍니다. 그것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오른쪽을 살려서 방금 그은 이 선에 대해 그대로 대칭시켜 주기만 하면 절대값 그래프는 완성되는 겁니다. 자, 이번에는 y 플러스 1의 절대값을 쓴 식은 x 마이너스 2와 같다라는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절대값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y 플러스 1은 x 마이너스 2를 그냥 그려줍니다. 다음, 절대값 안이 0보다 크거나 같게끔 범위를 잡아주고 y는 마이너스 1 선을 그립니다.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위쪽 그래프가 되겠죠. 그걸 녹색선 기준으로 그대로 대칭을 시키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절대값 그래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. 또 해봅시다. 이번엔 지수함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Y는 3의 절대값 x-2라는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절대값이 없다고 생각하고 3의 x-2 그래프를 먼저 그려줍니다. 증가함수가 되게 이렇게. 그 다음 절대값 안에 있는 저 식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의 범위를 찾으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이기 때문에 2에서 잘라서 크거나 같은 쪽을 살린 다음 방금 그린 녹색선 기준으로 그대로 대칭을 시켜주시면 문제에서 요구했던 3의 절대값 x-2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. 이번엔 로그 함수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Y는 로그 2의 절대값 x-3 그래프를 그려봅시다. 절대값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로그 2의 x-3 그래프를 그려줍니다. 다음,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0보다 크거나 같게끔 하는 범위를 찾아서 잘라주고 3보다 크거나 같은 쪽을 살린 뒤 녹색선 기준으로 그대로 대칭을 시켜주시면 되겠죠. 또 해봅시다. Y 빼기 1의 절대값을 씌운 게 로그 2의 x가 된다. 이 그래프 역시 절대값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먼저 로그 함수를 그려주고 난 다음 절대값 안이 0보다 크거나 같게끔 세팅될 수 있도록 y는 1이라는 선을 찾아주고 그것보다 크거나 같은 쪽의 y값을 살려서 그대로 녹색선 기준으로 대칭을 해주시면 문제에서 요구했던 절대값 y-1은 로그 2의 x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.